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아이 캠입니다. 아, 오늘 슬기로운 주식 이야기 시월 십오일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어제에 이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는데, 어제 조짐이 있다고 어, 말씀을 드렸었고요. 지속적으로 기관 쪽에서의 매수가 연속으로 계속 나오고 있었고, 아, 뭔가 있겠구나 하는 찰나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기관 쪽에서의 많은 움직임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부제로는 이렇게 많이 매수했다고? 진짜 뭔가 있는 거니? 라는 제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해설 분석이니까요. 참고만 해주시고 투자, 투자의 책임 본인에게 있으시니까 아주 신중하게 투자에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어, 어제죠. 어제 영상 제일 마지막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 고점에 물린 외인들의 매수는 당연히 들어올 수밖에 없다. 아, 단타치기 물량도 있어요. 어, 기존에 없다가 이제 저점 구간이죠. 지금 저점에서 많이 떨어진 구간에서 단타치기 하면서 들어오는 외인도 있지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고점에서 물려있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고점에 물려있는 외인들이 물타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도 마냥 기다리지는 않는 거죠. 계속 손실 구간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어, 매수 차례가 됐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외인 매수보다 기관 쪽에서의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한 번, 두 번 가지고는 이게 뭐 단타 물량이기도 하지만 중간에 살짝 팔기도 하죠. 그렇지만 누적 물량이 기관 쪽에서 늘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도 뽀짝뽀짝 들어오는 게 이게 뭔가 조짐이 있는 것 같다 말씀을 드렸고, 단타 물량이 아니기를 바랬는데 아, 그렇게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기관 쪽에서 움직임이 컸죠. 그 내용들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예, 아, 여기 밑에 보시면 어, 주식 투자에서부터 뭐 금 투자, 비트코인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 공유하는 카페가 있어요. 제 카페이기도 하죠. 골드앤 인베스트 오셔가지고 같이 가입도 해주시고, 거기서 진솔하게 뭐 돈 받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자, 제가 아까 고점, 나름 고점에서 외인들이 물렸다고 했는데 이 구간인 거예요. 이 구간에서 외인들이 물려 있고요. 여기서 많이 올라갔을 때 다 팔고 나가느냐 했는데 아니었어요. 한 천만 주 정도 나갔지만 여기 물려 있는 게 이천만 주 정도였었단 말이죠. 나가봐야 아직 천만 주 정도가 남아 있어요. 고점에. 지금은 요 구간의 저점 구간대로 딱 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저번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어, 이 구간에서 여기다가 고정해 놓고 물려 놓고 이 밑에 구간에서 어, 단타치기 물량을 할 거다 예상을 했었는데 딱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좀 가시적으로 눈에 와 닿기 시작하는 게 뭐냐면, 어, 여기 보시면요, 외인들이 물렸을 때의 최저점 구간, 나름 얘네들이 샀을 때 저점 구간에 이제 다다랐단 말이죠.
그러면 얘네들이 물타기를 했기 때문에 요 구간에 있었던 애들은 지금 물타기 하면서 어느 정도 지금 다시금 회복 구간이 됐기 때문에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시해야 되는 것은, 어, 외인들의 이탈이 이루어질 것이냐. 그런데 아직도 계속적으로 사는 걸 봐서는 외인들이 계속 평단 낮추기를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분위기 탔을 때 평단 낮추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들어 올리고 있죠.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사주니까 네, 유동 어, 물량 줄어들면서 계속적으로 상승이 일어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대 제가 줄 그어놨는데 살짝 터치하고 떨어지긴 했지만 이 구간을 뚫고 지나가 버린다. 계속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데, 일봉상으로 보시면 지금 오일선은 상승 전환 꺾였고요. 이십일선도 전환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지속적으로 저, 조금만 더 계속적으로만 올라가지면 육십일선 꺾여 올라가면 이건 굉장히, 어, 지금 매수세가 강해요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기 때문에, 어, 좀 좋은 소식들이 있을 거라고 보여져서, 어, 내일이 쟁-, 정말 중요한데, 기관 쪽에서 이렇게 지금 백삼십만 주 들어왔단 말이죠. 이거 물량을 단타치기로 던져버리고 나가면, 예, 이거 이제 우리의 공든탑이 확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기관 물량이 단타치기 물량이 안 되기를. 그리고 얘네들이 포지션 정하고 딱 들어왔던 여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얘네들이 평균 단가가 한 요 정도 된다. 그리고 주-, 어, 얘네들의 움직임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겠죠. 기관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얘네들이 뭐 내일 팔아버린다. 단타치기 물량. 그러면 장중에 얼려놓겠죠, 내일. 그래 놓고 싹 빠지는 걸 가는지 안 가는지를 장중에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얘네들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 안 나간다. 그럼 뭔가 있는 거죠. 그런데 며칠 더 봐야 됩니다. 뭐 하루 단타치기도 아닐 수 있고 이, 삼 일 단타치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데, 며칠 동안 안 나가고 계속 가지고 있다. 누적 주수를 쌓아가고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안 나가고 있다. 그럼 뭔가 있는 거죠. 어, 좋은 소식 있기를 바라겠고요. 자, 주봉상으로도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주봉상 오일선은 꺾였고요. 상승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아직도 그런데 여기는 애매모호해요. 주봉상 많이 이게 맞은 거죠. 어, 더 좀 더 올라가게 되면 주봉상에서의 이십일선도 꺾이기를 바라겠고요. 자, 설마 외인 십오일부터 상승시킨 후 단타 치는 건 아니겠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단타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십오일 이후에 기관 쪽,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외인 십오일부터 상승시킨 후에 단타치기, 얘네들은 거의 단타치기는 쉽지 않겠죠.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기관 쪽 매도 물량이 잠기면 뭔가 기다리는 것일 수도 있다. 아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얘네들이 며칠 상간으로 다 털고 나가버리면 아, 그거 좀 분위기에서 짧게 단타 치려고 들어왔구나 할 수 있는데, 며칠 상간 지금 뭐 이, 삼 일 정도에 백삼십만 주 그 밖에 누적 주수가 있는데 그거 털고 나가버리면 단타치기였던 거고요. 의도 파악할 수 있죠. 얘네들은 그러면 신뢰할 수 없는 거죠. 어, 기관 쪽에서의 매수는 이제 신뢰를 할 수 없다. 단타식의 물량이구나 얘네들이. 이, 왜냐하면 하던 짓을 계속 하거든요. 반복해요. 그러니까 그걸 보셔야 될 것 같고, 계속 가지고 있다. 며칠이고 가지고 있다. 있는 겁니다. 뭔가 소식이 있는데 그걸 기다리는 포지셔닝인 거죠. 그런 게 되어서 아, 좀 급발적으로 뭐 만 구천 원대 크게 뚫고 올라가면서 아, 차트도 아름다워지고 그렇게 될 수 있는 움직임 되기를 응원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골드앤 인베스트 오셔가지고 가입도 해주시고, 아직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 깊게 서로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뭐 같이 어, 좀 의견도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많이 물어보시고요. 제가 아는 힘 닿는 데까지 최대한 도와드리고 같이 할, 어, 수익 내는 쪽으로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